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노진구입니다. 자, 오늘의 해볼 게임은 PRECIPICE 라는 게임을 해볼 거고요. 이 게임은 무려 프랑스에서 제작된 쓰리디 호러 인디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이 게임의 주 스토리는 홍수 상태인 주인공이 지옥으로 내려가는 추상적인 이야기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공포게임이란 거죠 뭐. 자, 그래서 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참고로 캠을 킨 이유는요, 제 이제 그 얼굴이, 제 이제 깜짝 놀라는 얼굴이 이제 재밌을 수 있으니까 넣은 거고요. 그 다음 이거는 영상은 무편집으로 쭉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무편집 쭉 가거나 자막이 없어요. 예, 보신 분들은 이제 외국인 분들이든 뭐 한국인 분들이든 말을 제가 뭐 정확하게 못하지만 뭐 어떻게든 알아듣겠죠 뭐. 아무튼 시작해봅시다. 자, 소리는 알아서 제가 맞춰놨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소리는 제가 사 점 구, 한 오 점 영으로 맞춰놨습니다. 소리는 이 정도고요. 너무 시끄러우면, 시끄럽게 하면 유튜브에서도 제 귀에도 너무 아프기 때문에 소리를 줄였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아이, 전 이런 거에 놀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공포게임 특 깜짝 나올 구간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 바퀴벌레인가? 참고로 조작키는 이제 더블유에이에스디는 기본으로 알고 있고, 예, W, 어, 아, 음, 어야, 잠시만요. 아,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아니군요. 이거 현재 조작키가 S가 뒤로 가기, D가 오른쪽, Q가 이제 Q가 왼쪽, Z가 앞으로 가는 키군요. 음. 그리고 달리기 키는 없고요. 마우스 왼쪽 클릭이 이제 액션 버튼, 이거밖에 없군요. 자, 한 시 오십이 분 가보도록 합시다. 어? 음, 뭐 아무튼 갑시다 계속. 음, 제가 놀랄지 안 놀랄지는 모르겠지만 한 시 오십이 분 그대로죠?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현재로서는 예, 홍수 상태인 겁니다. 주인공이. 한 시 오십이 분. 바뀌는 게 딱히 없네요. 오. 공포게임 또 오랜만에 하니까 꽤 재밌을 것 같네요. 오십삼 분. 하나하나 사공장으로 봐야 되는 이 게임. 많은 유튜버 분들이 했던 그 게임입니다. 이건. 시간 오십삼 분. 어우, 입술이 바짝 마르네요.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십사 분. 오히려 조용하니까 분위기가 있어 보이죠? 굉장히. 현재, 현재 제 시간으로도 한 시 오십사 분 정도 됩니다. 현실 시간으로. 현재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나, 점심이고요, 점심. 아, 제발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어, 이러지마. 아주 재밌어. 음, 음, 안 열리네? 여기도 안 열리고. 야, 뭐지 이건? 왜 떨어졌냐? 이쪽인가? 이쪽도 아닌데? 어? 문이 없었는데? 문이 생겼네? 뭐냐? 오십오 분. 뭐지, 방금 문소리가 들렸는데? 어, 솔직히 말하면 살짝, 음, 쫄린 상태입니다. 음. 제가 또 공포게임 잘하지 않습니까? 또 공포게임 제가 또 잘함으로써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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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왜 제발 왜 불이 껌뻑거려. 제발 제발. 아, 제발 그러지 말자. 아, 깜노 부분 안 나오는 거 그렇잖아. 그냥 지금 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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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씨, 안 열리잖아. 어? 어, 밝아. 그 선생님, 그 flashlight 하나만 주시겠어요? 에이, flashlight 없이 어떻게 깨란 겁니까 이거. 어, flashlight다. 어떻게 키는 거지 이거? 잠시만요. Flashlight를 어떻게 키냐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아니. 오잉? 오잉?
어, flashlight 자동으로 켜지네. 아유 선생님, 아유 아니지 이건. 아유 선생님 이건 아니지. 아유 진짜. 그 천천히 다가오고 싶- 싶은 것 같은데. 아, 제가 가들게요 그냥. 들어와 이씨. 내가 이씨 니 이겨 이씨. 딱대 이씨. 어? 오늘도 이쁜 마네킹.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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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딱다 둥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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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응? 한 두 시? 뭐지? 둥딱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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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딱따따 따라따라라라라라 따라라따라라라 따라라따라라 따라 따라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뚜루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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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방금 내 앞에 뭔가 있었어. 방금 내 앞에 뭔가 있었어. 난 매우 매우 긴장했어. 아, 제발. 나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어? 아, 제발 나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아, 제발 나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아, 제발. 그쪽 꼭 가야 돼. 너네 다 움직이지 마, 마이킹. 거의, 거의 꼼짝 말고 있어, 너네. 거의, 딱, 어, 움직이지 마, 이씨. 딱 꼼짝 마, 이씨. 뭐지, 이젠 시간도 할 수 없게 됐네. 오, 씨. 우, 야. 우, 우, 야. 우, 무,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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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음, 마네킹 목이 없네. 야, 컴퓨터 저거 부럽네. 갖고 싶네, 컴퓨터는 저거. 어? 넌 왜 머리가 있니? 넌 왜 머리가 없니? 왜 너가 머리가 없니, 이번엔? 모발 모발인가, 이게? 전설 그 모발 모발인가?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아니, 왜 앞에 불이 꺼져요? 아씨, 깜짝이야. 아, 아, 심장아. 아, 멈춰! 멈춰! <laughs> 땅에 달려오는 거 멈춰. 어우, 관란의, 반란의 빠디. 어, 멈춰. 멈춰. 멈추란 말이야. <laughs> 왜 안 멈춰? 학교 폭력이 멈추질 않아요.
선생님, 폭력이 멈추질 않아요. 뭔가 이상해요. 멈춰야 되는데 왜 안 멈춰요? 뭔가 이상해요. 멈추질 않아요. 멈춰주세요. 멈춰! 멈춰! <laughs> 뭐지? 제발 멈춰! 멈춰! 이상하게 안 멈춰. 왜 멈추질 않아? <laughs> 마네킹도 안 멈춰. 멈춰줘 제발. 어, 멈춰줘 제발. 이제 심장 아프다. 어라? 카톡이 왔는데, 어, 카톡을 확인하고 싶네. 카톡은 이따 확인하는 걸로. 녹화 중에 카톡이 울리든 말든 저는 어차피 상관이 없는 게, 에, 저는 자유로운 이제 유튜브 혹은 방송을 하고 싶기 때문에 냅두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응? 뭐지? 길이 없는데? 어? 뭐야, 여기 왜 길 언제 생겼어? 이 문 뭐야? 이 문 뭐야? 왜 이번 내려가냐? 아, 제발. 뭐야, 여긴? 이쪽으로 돌아왔네? 어? 못 가. 제발. 뭐야? 어? 나 그냥 여기 살면 안 돼, 여기? <laughs> 그냥 여기 짜져 있을게, 제발. 뭔가 위에서 기어왔는데 기분 탓인가? 어? 야, 화장실 갇혔어! 하느님 신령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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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령님 하느님 아버지 신령님 신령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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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아버지 신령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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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 신령님 아버지 아버지.
아, 하느님 아버지 신령님 제발 이제 그만 갑툭튀 나와줘. 나 이제 힘들어. <laughs> 뭔가 많아. 심장이 아플 정도로 많... 어? 어? 아, 꼈어. 어? 어? 여긴가? 어? 어두워. 여긴가? 아, 제발 가고 싶지 않게 생겼어. 어? 심장 소리? 어? 어, 점점 심장 소리가 적어진다? 선생님? 이상해요. 눈앞이 <laughs> 흐려져요. 선생님? 뭐지? 뭐야, 얘, 얘, 자, 잠깐만. 저 손 뗐습니다. 제가 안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지? 점점 심장 박동이 없어지는데? 나 죽은 거야? 죽었어? 어... 어, 이렇게 끝나네요, 이 게임은. 참고로 이거 무료 공포 게임입니다. 다운, 찾아서 다운해, 다운하신 다음에 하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와, 무섭습니다. 정말로. 예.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무섭네요. 네, 그럼 여기까지. 이 게임 이름이 뭐였지? 아무튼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